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이꾸준기술사입니다. 저는 이천이십사 년 소방기술사 합격을 목표로 오늘도 일 년 삼 개월째 한 발 한 발 나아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공부 이외에 좀 얘기를 한번 같이 나눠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일 년에 소방기술사 시험이 몇 번 보는지 알고 계신가요? 바로 세 번이나 봅니다. 지금 일 년 삼 개월째 소방기술사 공부를 하면서 저는 이것을 고민을 해보지 못했습니다. 왜 세 번이나 보지? 라고 하기보단 세 번이나 보니까 기회가 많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이제 이천이십사 년 일 회차, 즉 백삼십이 회 시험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시험 공부를 하면서 문득 이런 생각이 들어서 한번 정리를, 한번 제 생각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이것은 이 기술사 시험을 주관하는 산업인력공단의 정식 입장이 아니라 오로지 제 생각, 제 뇌피셜임을 감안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왜 소방기술사는 시험이나 시험을 세 번이나 볼까요? 자, 그 이유를 먼저 알기 전에 기술사 시험이라는 것에 대해서 간단하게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기술사 시험이라는 것은 어, 국가기술 자격증 중에서 가장 최고봉의 자격증입니다. 기능사부터 시작해서 그 다음 이제 그 다음 높은 게 산업기사, 그리고 기사, 그 다음에 기술사, 그리고 기사와 기술사 사이에 기능장, 이렇게 있습니다. 기술사는 가장 높은 등급 자격증인 만큼 어렵고 그만큼 적게 뽑습니다. 그만큼 희소 가치가 있는 자격증입니다. 자, 그럼 이런 기술사는 누가 딸까요? 바로 이 영상을 듣고 계시는 여러분들, 직장인입니다. 물론 직장을 뭐 다니지 않은 상태에서, 이미 직장을 정년 퇴직한 상태에서 준비하고 계신 분도 있으실 겁니다. 저를 포함한 대다수의 분들은 직장을 다니면서 기술사 공부를 하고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즉, 기술사 공부는 이 하루의 일과를, 즉 최소 여덟 시간 이상, 평일에 여덟 시간 이상은 업무에 써야 하는 직장인들이 보아야 하는 시험입니다. 사실 기술사는 전문직입니다.
전문직 하면 뭐가 떠오르시죠? 의사, 변호사, 어, 좀 정말 희귀하지만 정말 돈 많이 버는 도선사, 뭐 세무사, 그 다음 뭐 회계사 정도도 있겠죠. 그 외 등등 더 많은 전문직이 있는데 이런 시험들을 한번, 아, 건축사도 있군요. 건축사도 돈 많이 버는 직업입니다. 자, 요걸 생각해 보면은 이런 전문직들은 일 년에 진짜 많아야 두 번입니다. 거의 대부분은 일 년에 한 번 시험 봅니다. 딱 한 번. 건축사는 두 번 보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한 번을 보는 이유가 저는 이 시험을 직장인들이 보지 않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직장인들은 업무하느라 힘듭니다. 야근은 기본으로 할 때도 있고, 물론 요즘은 많이 나아졌지만 그래도 일이 많은 시기에는 야근을 해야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직장인들을 위한 시험이기 때문에 소방기술사는, 즉 기술사는 세 번이나 시험을 봅니다. 자, 생각해보세요. 이런, 이런 저, 전문직들, 직장인들이 시험 보나요? 물론 볼 수도 있죠. 하지만 거의 대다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은 뭐 대학생이라든지 혹은 대학을 졸업한 졸업생들이 준비한 시험입니다. 자, 이 사람들의 특징. 시간이 많다. 오로지 공부에만 집중할 수 있다. 하지만 우리 직장인들은 그러지 못하죠. 뭐 가정이 있는 분들은 가족도 신경 써야 되고 직장은 기본이고 그 외에 정말 신경 쓸 것들이 많은데 거기에 기술사 공부까지 해야 하니 힘든 것이죠. 자, 이런 부분을 알고 나서 왜 세 번이나 보는지 뭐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지만 저만의 이유 세 가지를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제가 생각하는 세 가지 이유는, 첫째, 사람들이, 어, 사람들이 기술사 시험에 도전하는데 진입장벽을 낮추기 위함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 하면은, 어, 일 년에 한 번 보는 시험 어떻게 생각하시죠? 아, 이번에 떨어지면 또 일 년을 준비해야 되는구나. 딱 뭔가 탁 막히는 느낌이 있지 않으신가요? 근데 일 년에 세 번이나 있습니다. 만약에 세 번이나 있으면 어, 이번에 좀, 이번에는 공부하는 시간을 갖고 그 다음부터 시험을 봐야겠다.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뭔가 세 번을 본다는 느낌이 되게 좀 뭐 안정, 어, 어느 정도의 안정감? 안정감을 좀 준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그렇고요. 네, 두 번째 이유는 음, 좀 더 기회의 다양성을 제공하기 위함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즉 무슨 뜻이냐 하면 이 직장인들은 주말에도 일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다 그런 건 아니고요. 주말에도 일을 해야 할 때가 있는데 기술사 시험은 주말에 있습니다. 일 년에 한 번 있는, 만약에 일 년에 한 번 있다면 기술사 시험이 만약에 직장 일 때문에 시험을 못 봤다. 얼마나 안타깝고 정말 속상하겠습니까? 저 같아도 진짜 너무 슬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 산업인력공단에서는 좀 이런 점을 고려해서 기술사 시험을 세 번이나 배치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마지막 세 번째. 어, 이거는 조금 사람 여러, 어, 분들마다 조금 의견 차이가 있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세 번째는 어, 좀 실력 있는 기술사 인력 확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세 번, 세, 시험을 세 번 본다는 거는 일 년에 뽑아야 할 인원을 세 번 나눠서 뽑는 겁니다. 요만큼, 요만큼, 요만큼. 근데 일 년에 한 번에 뽑, 만약에 일 년에 삼십 명을 뽑는다고 가정해 봅시다. 이 삼십 명을 한 번에 뽑을 때 이 삼십 명에는 정말 수준 높으신 분들이겠지만 그 와중에는 그래도 좀, 좀 기술사로서는 조금 소양이 부족한 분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적게 일 년에 열 명씩 뽑게 되면 그런 분들이 좀 적어지겠죠. 확률적으로. 그리고 계속 시간이 지남에 따라 소방기술사를 공부하시는 분들은 계속 유입이 됩니다. 그 이유가 뭐 한 사 년 전만 해도 원래 오백 명 정도 시험을 봤다고 하는데 지금은 백삼십 회 기준, 백삼십 회 기준 응시자가 천백 명입니다. 이 응시자는, 어, 일 교시만 보고 가도 응시자로 치기 때문에 물론 실질적으로 시험을 준비한 사람은 더 적겠지만 최소 일 교시를 보고 간 사람은 천백 명입니다. 거의 두 배가 되는 거죠. 그만큼 실력이 있는 사람들도 유입이 됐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결국 소방, 소, 산업인력공단에서 결국 시험을 세 번이나 치르는 것은 뭐 그 이유를 아는 건 그렇게 중요하진 않습니다. 결국 우리는 현실을 봐야 됩니다. 현실, 즉 세 번의 시험을 우리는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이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 가장 먼저 시험은 매번 응시해야 합니다.
응시, 이 기술사 시험은 진짜 사백 분, 말이 사백 분이지 사실 아침 아홉 시에 땡 하고 시작해서 오후 다섯 시 삼십 분까지 시험을 치러야 합니다. 물론 중간에 점심시간이 있긴 하지만요. 그래도 사백 분을 시험을 본다는 거예요. 거의 수능, 수능보다 더합니다. 그래서 진짜 이 시간만 보고 지레 겁먹고 응시하지 않은 분들이 꽤 됩니다. 제 주변에도 몇몇 몇 분 계십니다. 그래서, 어, 그래도 시험은 봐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 시험을 봄으로써 쌓이는 경험치가 정말 이것은 돈을 주고도 살 수 없는 실력을 쌓을 수 있는 기회입니다. 저는 여태까지 지금까지 총 세 번의 시험을 보았는데 보면 볼수록 아, 시험은 이렇게 써야 되고 이 시험 시간에는 내가 어떻게 시간 분배를 해야 되고 이런 것이 이제, 이제 무의식 중에 남게 됩니다. 이제 무의식 중에 남게 돼서 이제 시험을 합격할 수 있는 발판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시험은 반드시 꼭 의시, 음, 응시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실력이 어느 정도 쌓였을 때는 더더욱 시험을 계속 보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합격할 수준이 되면, 합격할 수준이 되면 나에게 맞는 시험을 찾아야 됩니다. 내가 뭐 본인이 뭐 계산 문제에 강하다거나 혹은 법규에 강하다거나 나는 기본 문제를 잘해, 이런 분들이 다 성향이 다릅니다. 그래서 어느 회차는 계산 문제가 많이 나오고 어느 회차는 법규가 많이 나오고 어느 회차는 기본 문-, 문제가 많이 나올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최선 가능한 짧은 기간에 실력을 최대한 높이고 그리고 그 높인 상태에서 시험을 많이 치르면서 최대한 합격 확률을 높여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유입니다. 아, 두 번째 이유가 아니라 시험, 어, 이제 두 번째 활용 방법입니다. 두 번째 활용 방법은 시험 복기를 통해서 과연 내가 어떻게 써야 점수를 잘 받는지 일종의 검증을 해보는 것입니다. 저는, 어, 맨 처음부터 하진 않았지만 이번 백삼십 회 시험을 치르고 아, 백삼, 백삼십일 회, 이번 가장 최근에 본 시험 백삼십일 회 시험을 치르고 이 문제의 각각을 제 예상 점수를 다 적어놨습니다. 즉 내가 몇 점을 맞을지 채점관의 입장에서 제 스스로 평가를 했습니다. 제 블로그에도, 제, 제 블로그에도 정리를 해두었는데, 그래서 요것을 이제 점수가 공개되면 해당 문항의 점수와 직접 비교를 해보는 거죠.
그래서 그 비교를 통해서 내가 아, 내가 이렇게 썼더니 점수를 잘 받았네, 이렇게 썼더니 점수를 못 받았네, 이것을 스스로 알 수 있게 됩니다. 즉, 채점관들이 뭘 중요하게 보는구나 를 알 수 있게 되죠. 물론 내가 쓴 답안지를 정확하게 백 퍼센트 기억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적어도 시험 본 당일에 기록을 해두면 내가 어떻게 썼는지는 그래도 아, 내가 잘 썼다, 못 썼다, 그래도 여기는 너무 글이 많았다, 여기도 적절히 그림과 표가 잘 들어갔다, 요렇게, 요렇게 정도는 정리할 수 있겠죠. 그래서 그렇게 정리를 해서 아, 이거는 그림과 표를 적절히 섞었으니까 뭐 그래도 좋은 점수를 받을 것 같아, 뭐 이렇게, 아니면 글만 써서 좋은 점수를 받지 못할 것 같아, 이거는 모르는 내용이라 그냥 아무 말 대잔치에 썼어, 이렇게 하면 뭐 이렇게 스스로 점수를 매겨볼 수 있겠죠. 그렇게 물론 정확하진 않겠지만 이렇게 해보는 과정이 어, 시험을 준비함에 있어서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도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이상으로 소방기술사 시험은 왜 일 년에 세 번이나 보는지 어, 그 저만의 이유와 그리고 이 시험을 어떻게 활용할지 한번 간단히 말씀을 드려보았습니다. 이 기술사 시험은 정말 힘든 시험입니다. 직장도 다니면서 공부를 해야 하고, 그런 와중에도 가족도 챙겨야 하고, 내 스스로 챙, 제 스스로도 챙겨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힘들지만 그만큼 정말 합격하면 큰, 정말, 정말 큰 남들과는 다른 위치에 설 수 있는 그런, 남들과는 다른 위치에 설 수 있는 큰 가치를 가지게 됩니다. 내가 희소한 사람이 되는 것이죠. 돈은 자연스럽게 따라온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기술사, 기술사도 하기 나름이라고 생각합니다. 더 열심히 하면 더 많이 벌 수 있고, 그냥 평범하게 하면 그냥 남들보다 많이 받지만 기술사 중에서는 비슷하게, 비스, 기술사 중에서는 낮은 축, 뭐 이렇게 받을 수 있겠죠. 아무튼 기술사는 여러분들의 인생을 조금 더 업그레이드 시켜줄 자격증인, 자격증임은 확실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도 꼭 소방기술사 합격을 위해 절대 포기하지 않고 한 발 한 발 나아가겠습니다. 이상으로 아이꾸준 기술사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